안녕 여러분, 미쏘늘입니다. 오늘은 네이밍 쿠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이밍 레이어드 핏 쿠션 21Y 색상을 저는 사용을 해봤고요. 컬러부터 사용감 그리고 지속력까지 정말 꼼꼼하게 보여드렸으니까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지금 머리를 말리고 왔고요. 붙여놨던 패드는 떼어줄게요. 이 패드는 라이크홀리의 베이직 편백 카밍 토너 패드. 이게 무려 130매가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두세 장씩 써도 빨리 안 줄더라고요. 이번에 추석 기념 세일을 엄청 하던데 저는 아직 쟁여놓은 게 좀 많아가지고 따로 구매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마음에 들어요. 순하고 그냥 머리 말리면서 쓰기 되게 좋은 느낌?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요거 사용해주겠습니다. 바이오힐보 판테놀 시카 블래미쉬 앰플. 저번에 민스코님 마켓에서 구매했던 앰플이랑 크림이에요. 아마 브이로그에 한번 올라갔던 것 같은데 그때부터 잘 써주고 있어요. 너무 묵지도 않으면서 어느 정도 점성이 있는 제형인데 그렇다고 되게 무겁게 올라가지 않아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크림은 라빠레트 뷰티 카밍 그린 리프레쉬 크림. 이거는 빨리 써야 하는 크림입니다. 이렇게 뒤에 크림이 새어나오더라고요. 구매했는데 불량인가 봐요. 그래서 케이스에서 자꾸 크림이 새어나오는데 교환을 하자니 이미 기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 이렇게 테이프로 돌돌돌 감아놓고 최대한 빨리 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크림은 요즘에 항상 이거 쓰고 있습니다. 근데 제품력이 나쁘진 않아요. 되게 자연에 와 있는 향이 나는데 적당히 보습력도 챙겨주면서 너무 끈적이거나 그러지 않아서 마음에 들던데요. 제가 약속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30분 안에 빠르게 하고 나가야 되거든요. 빠르게 빠르게 발라볼게요. 크림까지 발라준 상태고 오늘은 제가 쿠션 리뷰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프라이머 기능이 있거나 베이스 기능이 없는 선크림을 사용해볼게요. 이거 로아르 로얄 트러플러스 선 에센스고요. 되게 라이트하면서 촉촉해서 괜찮더라고요. 되게 제형이 가벼우면서 묽어서 괜찮은데 어머 너무 많이 짰나 봐. 남은 양은 팔에도 좀 발라줄게요. 양을 좀 봐가면서 발라야 돼요. 팔에도 선크림을 발라주고 얼굴에도 듬뿍 발라주겠습니다. 되게 가벼운데 흡수도 빨라요. 그래서 바쁜 아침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선크림까지 다 발라준 모습이고요. 이제 쿠션 리뷰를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네이밍 쿠션을 리뷰해볼 거예요. 런칭 때 세일을 했었어요. 30% 세일을 하고 이 커버를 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커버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도 이 커버를 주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 안에 넣어가지고 다니거든요. 따당! 짠! 이렇게 앞에가 거울 타입이고요. 우와, 신기하네. <laughs> 진짜 뭔가 시크하면서도 심플하고 되게 세련된 느낌의 케이스라서 네이밍 쿠션이 출시됐다고 했을 때 너무 사용해보고 싶은 거예요. 이 사진에 비치는 이 케이스 자체가 너무 예뻐서 그래서 바로 저는 구매를 했었고요. 이거 색상은 21Y예요. 이거는 제가 이미 몇 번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했었어가지고 조금 사용감이 있긴 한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기본 쿠션과 비슷하게 벌어지는 편이고요. 두께는 이 정도로 기본 쿠션이랑 똑같아요. 뭔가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두껍지도 않은 그냥 보통의 쿠션 사이즈고요. 이렇게 열어서 안에를 보면 21Y 색상은 이렇습니다. 퍼프는 되게 쫀득쫀득하고 말랑말랑하고 손가락 3개도 되게 유연하게 잘 들어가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퍼프도 되게 마음에 들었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약간 쫀득쫀득하면서 말랑말랑한 퍼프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했던 쿠션 퍼프였습니다. 그럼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쿡 찍으면 이 정도 묻어나고요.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줌을 당겨서 좀 크게 찍어서 보여드리면 이 정도? 제 피부톤에서 반톤에서 한 톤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 되게 맑고 얇게 올라오다 보니까 그렇게 제 피부톤이랑 이질감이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이거는 정말 쿨링감 있게 발리고요. 이렇게 찍을 때 이미 되게 시원해요. 그래서 쿨링감 있게 발리면서 얇고 되게 맑게 발려서 좋았고요. 특히 수정용으로 또 정말 많이 들고 다녔어요. 그리고 양을 아무리 많이 찍어도 그렇게 두껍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양 조절에 조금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반반이고요. 색이 분명히 조금 밝게 느껴졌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엄청난 차이는 없죠? 이게 투명하고 맑게 올라가기 때문인 것 같아요. 내 피부톤이 살짝 비치면서 올라가다 보니까 색상이 조금 밝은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밝게 느껴지지 않고 내 피부톤 자체가 환한 것처럼 느껴지게끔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커버력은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지만 피부 표현이나 느낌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이거 진짜 추천 많이 하고 다녔어요. 제 코 쪽에 모공이 큰 거 다들 아시죠? 이게 제형이 얇아서 그런 건지 프라이머 성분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프라이머 성분이 따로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요철이나 모공도 되게 매끈하게 잘 메워주거든요. 한 번에 양을 좀 많이 올려서 발랐는데도 커버력은 이 정도입니다. 되게 약한 편이에요. 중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피부 표현은 정말 예쁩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쿠션을 리뷰하다 보니까 이미 너무 들떴어요. 너무 좋아. 딱 제 스타일의 쿠션이거든요, 이게. 마저 발라볼게요. 쪽 발랐을 때보다 양을 좀 덜 해가지고 발랐고요. 이게 제가 한창 댓글에 쿠션 리뷰를 많이 해주시는데 이 중에 자주 사용하는 쿠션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제가 네이밍 쿠션이랑 에뛰드 쿠션 얘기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 네이밍 쿠션 진짜 예뻐요, 피부 표현. 아, 너무 예뻐. 깐달걀 같지 않아요? 여름에도 나쁘진 않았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땀 때문에 조금만 촉촉한 걸 발라도 아, 좀 끈적인다라고 느끼실 수 있으니까 요즘같이 이렇게 선선한 계절에 짱이에요. 환절기 그리고 추운 계절까지 진짜 잘 사용할 만한 쿠션입니다. 전체적으로 깔아줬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피부 표현. 진짜 미쳤죠? <laughs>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쿠션이 나오면 조금 흥분하는 경향이 있는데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피부 표현의 쿠션이어서 저를 좀 오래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커버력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아요. 쿠션이나 베이스를 고를 때 저는 제 모공과 욕철을 매끈하게 메워주는 피부 표현이 예뻐 보이는 그런 제품을 좋아하고 마스크 찍힘이 별로 없는 밀착력이 좋은 쿠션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네이밍도 딱 그런 쿠션이에요. 제 피부가 은은하게 투명하게 비치면서 올라오는데 그 자체로도 너무 예쁜 거죠. 이거는 꼭 피부가 좋은 분들만 발라야 되는 쿠션도 아니고요. 피부가 저처럼 흉터나 자국이 많은 사람이 사용해도 너무 예쁘다고 느낄 쿠션이에요. 네, 그러면 이렇게 네이밍 쿠션을 발라봤고요. 다 바른 시간은 지금 딱 12시거든요. 저는 눈썹이랑 립 이렇게 뭔가 피부에 영향을 주지 않을 만한 곳에 메이크업을 해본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준비를 다 마쳤고요. 피부에는 뭐 쉐딩이나 블러셔 아무것도 안 했고 그냥 거의 10분 컷으로 진짜 간단하게 했는데 우선 마스카라는 지베르니 거 블랙 브라운, 이거는 로아르 언더 더 스타 팔레트로 아이 메이크업 간단하게 했고 눈썹은 요거 웨이크메이크 거 사용했고요. 립은 피 제품 사용했어요. 05 피 레드 사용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10분 컷 메이크업을 했고요. 시간이 지금은 딱 진짜 10분 걸렸죠. 진짜 10분 컷으로 빠르게 메이크업하고 머리 고데기 간단하게 하고 저는 이제 나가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따가 지속역에서 만나요. 안녕!
돌아왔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머리는 살짝 묶었는데 잔머리가 조금 나오네요. 좀 안 예쁘게 나온 것 같아, 잔머리가. 뭐 아무튼 지금 시간은 10시 15분이고요. 10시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지금 유분기가 엄청 반질반질 올라온 거 보이시죠? 입술을 좀 바를까? 입술을 좀 발라볼게요. 그냥 집히는 거 아무거나. 입술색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웨이크메이크의 물빛 틴트고요. 색상은 아마 지금 입술에 있는 색깔이랑 좀 섞여가지고 본연의 색이 아닐 텐데 피그미 피그유 색상입니다. 마스크는 되게 많이 묻어난 편이에요, 사실. 코 부분도 많이 묻었고 볼 부분도 되게 많이 묻었어요. 10시간 정도 착용한 마스크고요. 이제 피부를 좀 볼까요? 피부를 좀 가까이에서 보면 유분이 진짜 많이 올라온 편이고요. 되게 반질반질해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피부 표현 되게 반질반질해서 예뻐 보이죠? 근데 좀 가까이에서 보면 이렇게 모공 구멍들이 보이면서 그렇게 막 피부결이 되게 매끈하다, 예뻐 보인다 이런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유분이 올라오면서 피부 결이랑 피부 표현이 예쁘다는 느낌보다는 약간 유분이 과하게 올라왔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지금은 뭉침이나 이런 거 없이 진짜 깔끔해요. 피부 표현은. 10시간 지났는데 피부 표현 진짜 깔끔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자국 같은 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코도 지워졌을 뿐인데 이 지워진 것조차 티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아요. 이 코의 긁힘이 그냥 다른 제품에 비해 덜 티가 나거든요. 자국은 진짜 안 남는 쿠션이에요. 밀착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쿠션을 열어서 수정 화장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퍼프에 정말 살짝 한 이 정도만 묻혀서 이쪽에 바로 발라볼게요. 이게 진짜 제가 가방에 정말 잘 들고 다니는 쿠션인 이유가 수정 화장했을 때 빛을 발하는 제품이거든요. 진짜 예뻐요. 반반 발라봤고요. 확실히 되게 깔끔하죠, 피부 표현. 이렇게 한 겹을 더 올렸는데도 전혀 두껍게 느껴지지 않아요. 처음과 같이 얇고 되게 깔끔하게 융화되는 거 보이시죠? 딱 기름기만 잡히고 피부 톤을 좀 잘 잡아준 느낌이죠. 이게 남아있던 베이스랑 정말 융화가 잘 되는 쿠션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피부 표현을 깔끔하게 다시 원상복귀 시켜줘요. 제가 조금 darkening이나 뭔가 이런 거에 조금 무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어두워지지 않았다고 판단을 했었거든요. 근데 또 저와 기준이 다르신 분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보여드리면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저는 마저 반쪽도 수정 화장 해줄게요. 조금만 찍어서.
진짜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있어서 피부가 확 시원해지고 진짜 기존의 베이스랑 융화가 정말 잘 돼서 어떤 베이스를 발라도 이 쿠션을 위에 얹어주면 확 피부 표현이 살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바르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수정 화장용으로 조금 더 많이 손이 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처음과 같은 피부 표현 완성입니다. 피부 표현 또 다시 너무 예뻐지지 않았나요? 10시간이나 지난 피부 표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는데 수정 화장했을 때의 피부 표현이 더 마음에 들어서 진짜 수정 화장용으로 특히나 더 추천드려요. 네이밍 쿠션은 우선 거울 쿠션이라 이렇게 만지면 지문이 되게 잘 남거든요. 그래서 그 점은 단점이라면 단점이지만 이렇게 쿠션만 봐도 거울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점은 진짜 좋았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벨벳 파우치도 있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넣어갖고 다녔는데 아직도 벨벳 파우치를 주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우선 처음 발랐을 때 쿨링감이 조금 있고요. 네이밍 쿠션은 얇게 발리면서 피부를 약간 투명하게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예뻐요. 우선 첫 번째로 피부 표현을 너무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모공 커버력은 따로 없지만 그래도 모공을 부각시키지 않고 어느 정도 메워준다는 점. 그래서 프라이머 없이 사용해도 나쁘지는 않지만 저처럼 모공이 크신 분들한테는 프라이머를 대체적으로 추천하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대부분 귀찮아서 프라이머 사용 안 하고 그냥 쿠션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수정 화장했을 때 기본적으로 깔려있던 베이스랑 융화가 정말 잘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메인으로 쓰기보다는 수정 화장용으로 더 손이 자주 갔고 제 가방 속에 정말 자주 들어있던 쿠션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밀착력도 괜찮은 편이라서 이렇게 마스크를 오래 착용하고 있어도 찍힘이나 무너짐이 그렇게 지저분하지 않았었고요. 지속력도 좋은 편이었기 때문에 저는 기본 베이스로 사용하기도 좋고 수정 화장용으로도 사용하기 좋은 만능 쿠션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커버력은 높지 않지만 피부 표현을 맑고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글로우한 쿠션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로 인해 더 멋진 내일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안녕!